나나야 지금 top이 완전히 이겨야 되는 게임을 만들고 있어.
왜 갑자기 나서스죠?
안 죽으면서 어 이런 것이 필요해.
지금 저런 게 필요해.
아, 어,
나머지 넷이 그림은 다 그릴 수 있으니까 사이드만 잘 털어달라.
음흠, 오케이. 제가 또 나서스 전문가입니다.
유명한 나서스핑인.
박나나는 유명한 나서스 핑임.
응, 몰랐어. 농사핑임?
농사핑임.
농사핑. <laughs>
<laughs> 아, 솔랭하려 그랬는데 잡혀왔네.
한 판만 도와줘. 뭐 할까요?
그래. 네.
일단 말이 통하면은 게임하기가 좀 훨씬 수월해서 뭐 top은 소통할 거 없긴 하지만.
소통해요. 내 구백오십사 스택!
<laughs>
농사를 지었더니 우리 집이 무너졌어.
막판? 나 한 판만 더 해줄래? 진짜 찐막 얘들아.
보고.
각이 진짜 잘 나와 그게.
각이 좋아서 한 판만 더 해보고 싶어.
소장농 박나나의 슬픔. 농사가 잘 되는데 왜 먹지를 못하니.
나서스 할 거야.
아, 티모야! 쇠! I hate 티모.
아 이즈야 이즈.
저 top하기 싫어요.
아 티모네.
농사스였으면 이겼다.
라인 밀게요.
아니, 착취 철거 티모 뭐야. <laughs> 즐길 줄 아는 놈인가? 나 저거 없어. 쇠약 없어. 뭐야 이거. 나이스. 감사합니다.
오. 야, 너 아무 진짜 잘한다.
얌마, 나 미니언이 이렇게 많은데 덤비면은 티모야. 이렇게 하면 안 돼.
바텀 형.
오 이즈 이즈 길 넣었다. 나이스.
티모님.
어 애니비아님 나이스.
<laughs> 결결결결결.
아싸.
여러분, 강심 티모예요.
저걸 뚫어야 이제 진짜 브라이어의 완성 아니겠어?
맞지 맞지. 티모도 깜짝 놀랄 거야. 근데 내가 착취 자판기라서 착취를 좀 많이 주긴 했어.
너, 너 삭지랑 강심 자판기네 지금.
어.
근데 보니까 야 티모 체력 만 찍겠어.
<laughs> 지금 아낌없이 주는 나서스. 다저핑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아무 왜 죽었어?
어.
어, 렛, 어.
뭐라고 말한 거야 재현이?
몰라.
이거 다 가요, 다 가요, 다 가. 리신 간다.
키퍼핑 키퍼핑. 오, 재훈이 무빙핑.
아무데나 핑을 갖다 붙인다고 티니핑이 되는 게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진지. 아, 얘 이제 강심 사왔어. 이제 강심도 자판기 될 차례야.
아, 씨발 눈물이 핑.
눈물이 핑.
<laughs> 어, 그건 좀 괜찮았다.
오, 이지공핑, 피엣핑, 다행핑.
<laughs>
저 다잉핑은 진짜 있을 것 같은데.
어, 그러게. 있을 법하게 생겼다. 저 이제 티모랑 서있기 싫어요. 티모가 강심을 마구마구 뜯어갈 것 같아요.
돈 가자. 돈 가자.
나 쏜다, 나 핵 쏜다, 나 찐핑.
가자. 돈 가자.
네? <laughs>
아, 핵 쏘면 찐핑 아니야? <laughs> 논란핑.
<laughs> 티모가 없어요. 미아핑.
오?
어, 뭐야? 미아핑은 진짜 미아핑이잖아.
기아핑은 진짜 있는 건데?
어, 진짜 있는 거네? 내가 오히려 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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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진짜, 야, 핵 떨어져, 진짜 하늘에서.
버섯이야.
아, 씨발, 아, 씨발, 아, 정핑.
뭐야, 티모 어디 갔어? <laughs> 뭔 소리예요?
네?
어, 이지웅, 이지웅. 아, 아, 나 쇼핑하라고. 어, 쇼핑.
쇼핑.
형 즐거워?
어, 템 사래.
대가리 땅.
시청자분들이 빨리 템 사라고.
아, 뭐야. 체력이 많아가지고 가늠이 안 됐어. 병, 땅, 병, 땅, 병, 병, 땅, 병, 땅, 병, 땅.
됐다. 저건 잡아야 되는데 진짜, 진짜 이건 아닌데. 아, 아까 핑.
<laughs> 속보, 속보. 나와스 top 이 차 타워 미는 중.
음. 외삼동 너구리 왜 영?
뭐, 저게 저게 가장 좋은 모습 아니야 지금?
저 이제 그러면은 bottom 밀러
마우스가
음.
갈게요. 그리고 여기 티모, 탱티모라 아마 한타 가도 별로 안 쓸 거임. 뭐야, 나한테, 나한테 몇 명이 온 거임. 어, 어, 바골핑.
어 뭐.
진짜 다골핑인데 저긴.
어, 뭐야, bottom에 동시에 텔 탔어. <laughs> 띠용. 승부를 가리자! 뭐야, 야스오였어!
오! 진짜 동시다.
아깝다.
네.
아, 저 왜 죽었어?
티모인 줄 알았는데. 아무무 춥! 까비.
어, 한타구도 나올 것 같은데 미드? 미드 모여 될 것 같은데?
어, 우리 모모핑 천만농 중.
미드 뭐야 미드 뭐야?
나왔어 왔어 왔어.
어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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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애들 모아야 모아 모아야 모아야 돼.
아껴 벽 아껴 벽 아껴.
아, 이거 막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안돼 농사핑. 안돼 농사핑.
<laughs> 아, 이게 아니에요?
어, 뭐야, 농사핑이.
뭐야 뭐야 뭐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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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백 백 백 백.
농사핑 할 일 다 끝내고 감.
어 나 방.
아, 아, 쎄! 아이, 더럽게 아프네!
으악!
어 힐핑 힐핑.
오.
오.
심심해.
조금만 참아 조금만 참아.
그게 바로 상대의 감정이야 지금. 라인 계속 막으면서 답답하게 굴면 돼. 답답하게 그냥.
속보 속보 나와서 천오백 스택.
와우.
<laughs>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벙커 밀고 장로 일단 먹어야겠는데?
이거 씨 스마 못 이겨.
적팀이 먹었어요. 뭐 약간 게임이 곤란해졌는데 이러면 진짜로 불리해졌어요.
와씨. 에이씨 안된다.
아, 쟤네 좋아하잖아. <laughs> 개웃기다.
<laughs> 어렵긴.
와우.
와.
머리! 머리! 머리!
우와. 와 봉인해제.
아!
봉인해제 진.
야, 지금 운영을 못한다 그랬어 지금? 나한테? 어? 새끼들이 정신을 못 차려.
<laughs>
나 텔 탈래? 미드 텔 탈래? 아 거기. 네. 티모 가도 모르겠다.
와.
집 못 가게 집 못 가게 집 끊어 집 끊어.
근데 이거 뭐 이길 거야? 게임?
이겨봐 이겨봐 그냥. 어차피 못하잖아 이거.
어 맞아. 어차피 안 되니까. 운영 넌 못해영 하는 새끼들한테는 안 질래.
아.
지금 천구백구십이 년도까지 왔습니다.
바론 치고 있긴 한데.
바로 애들.
어, 치고 있어요? 오!
나도 간다.
오! 뺏었다, 뺏었다, 뺏었다! 내가 왔어, 얘들아!
까지 했다고?
야, 이거 쇠약 넣어놨어, 쇠약 넣어놨어. 대가리 땅! <laughs>
달려!
달려잇! 와, 오, 왜 이렇게 빠른데?
달려!
쇠약 넣었어! 대가리 땅! <laughs>
나이!
<laughs>
와, 이천삼십일 년이야! 미래로 갔어!
<laughs>
아.
미드 라인 좀 데려와 주세요. 미드 라인만 가져오면 되는데.
아, 개빠른 암수.
잡겠지? 나이스. 끝.
예.
제발 끝내자. <laughs> 씨에스 육백.
야, 나 씨에스 백 개.
야, 난 이천사십구 스택이야.
또 달라는데?
<laughs> 못하.
와.
야, 나 넥서스
야, 나
원고 원고?
쳐본다.
넥서스 깨봐, 넥서스 깨봐.
<laughs>
와.
원 원고?
원코 원코 달래 원코 달래.
를 따고 걸? 원코 즐겨 원.
원코에서 마지막으로 킬? 마지막?
아니, 뭐, 어떻게 해. 근데 미,
빼야 돼, 빼, 빼야, 빼야 돼, 빼야, 빼야 이게 안 밀려.
싸움보자 싸움보자.
나나야, 우리 안 미는 거야, 안 미는 거야, 안 미는 거야.
아니, 뭐, 안 밀어? 아, 이거 져! 이러면 또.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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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우리 믿어.
나나가 미끼가 돼 여기서.
내가 어디로 가?
<laughs>
내가 그 부시, 부시로 가?
나 도이 미끼다 도이.
부시로 가?
여기 여기 여기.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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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야!
집 집 집 집 집 집 집.
야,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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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뭐야, 집.
나서스 집텔 아무나.
아니야, 내가 가서 밀게, 그냥!
개새끼들아 뒤태를 까.
밀어, 밀어, 가서 밀어, 가서 밀어.
야! <laughs>
<laughs>
아,
이게 뭐야?
어, 진짜 엉망인 게임이네 진짜.
힘들다.
아 이거 나 유튜브 각 뽑으려 그랬는데 박나나만 유튜브 각 뽑아줬네.
<laughs>
나, 나서스 이천 스택을 쌓아봤습니다.
개웃기네. 몇 스택이야 이거? 그래서 이거 영상에 쓰나요?
아닐 것 같긴 해요.
그래요? 왜요? 재밌었는데. 그럼 이건 박나나 유튜브에 쓰겠습니다.
제가 써도 쓰시잖아요.
<laughs>